우리가 풍 써서 그렇다. 그냥 풍 없을 수도 있어.
내가 되게 맞아.
들어가자.
야, 사 번 충에 빠진데?
온다, 온다.
사 번 충에 없어.
들어가자, 들어가. 일 번.
신속 저거, 저거?
일 번 땡겨. 오케이, 이. 같이.
삼, 사 번 나 따라온다.
네.
이 번 결박.
다 땡겼어, 다 땡겼어.
마비.
일.
삼, 일, 일, 오케이.
일. 아니, 내가 잡았어.
여기 오. 육 땡길게요. 버리자. 목 잡자고.
어?
목 잡자.
그러나?
아니야, 달고 싸우자.
온다, 온다, 온다.
달고 싸워, 달고 싸워.
나 출했어.
어? 일.
자기야, 이거 내가 점사야?
네, 누나 돌아요. 안 돌아도 돼.
일 간다.
아, 일. 검성 하나 땡겨놨어요.
나, 나 점.
잠깐만. 전보, 전보, 전보.
일, 짤.
이.
너무 들어갔어, 이거.
전보 깨졌어, 이거.
나 깨졌어, 전보.
이 번 물어야 돼.
일.
오케이, 일.
일 잡았어, 내가.
오케이, 육.
삼 번 운수에 섰다.
오.
부활하긴 안 된다, 후보.
오, 계속.
저거 암격.
일. 아, 아니다. 사, 사, 사 갈게요, 사.
후보 내가 썼다, 잠깐만.
빠질게요.
아, 비오진 왔어.
바로.
바로 온다.
사부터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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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. 다시 일. 이.
이 딸이에요.
삼.
일 일어났어, 일.
일.
컷.
오.
오 번 부활의.
좋아요, 끊었어요. 다 땡겨요. 다 잡아요. 아니지, 지금, 지금 정보 캐릭터 본 거예요.
아, 야. 야, 아니, 뒤에서, 야.
와요, 와요, 와요.
와요.
없어, 나 아무것도 없어.
일, 일,
아이, 이거 뭐지. 빠져.
일, 사. 정글 끊었고, 일 계속.
또 떴.
이, 일.
나 아파.
아, 지금 죽었다. 이. 누나 전보.
언니 아파.
나 수부. 일어났어.
일.
나 바로 맞는다.
오케이. 이 번, 이 번 마무리하고. 오케이, 일.
일 내가 할게.
일 영감만 봐도 되겠다. 사 번 가요, 사 번.
아, 나 포획 당한다.
이.
나 신경?
오 번.
신경 친구.
아, 이 번.
영감 소리 깨주고.
못 뺀다, 못 뺀다.
그냥 싸워, 그냥 싸워.
비오진.
네. 일 번. 다 빠져요.
일 번 계속.
지훈이 점, 지효진 끝.
지금 일단 쏘가.
언니, 언니 아파? 영배 아파?
아이, 뭐, 진짜.
지훈이 아파?
전부 쿨이야. 전부 일 초 쿨.
일자.
이. 지금 전부.
영배.
삼. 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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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.
이번 다행.
일 번 일어났다. 어, 잘랐네.
언니.
육.
아, 다시 한번?
땡겨.
어, 가도 되나? 나 화면 끝났나?
이.
다시, 다시 와야 돼. 아니, 뭐 이렇게?
삼. 사 번 가요?
아,
네.
쓰랑 언니가 살려줘.
먹을 수 있었는데.
오.
아니, 언니.
아, 몹사야?
어.
언니 힐해. 다시 오는 게 좋아.
생각해.
어, 풀피야.
사.
지훈이 맞아? 아니다, 영배다.
오. 오. 한 번. 한 번 땡겼어. 일.
아, 와.
어.
일자.
전부. 이.
이, 다시 한
일 봐야 돼요, 바로 이제.
나 마비?
일. 삼.
일 안 일어났어.
오. 오.
언니 아파?
응.
누나 또 가.
나 넉배.
삼. 삼. 누나 아프대. 오케이. 오.
하고?
아, 땡겨.
레기온 랭킹 이 위인가 이럴 거야, 케이케이들이. 이 위? 삼 위 이럴걸?
와요. 갈게요. 일. 이. 뭐야?
지훈이.
일.
일. 일 전부. 이. 이 끊었어. 일. 삼.
지훈이.
이. 나 떴어.
아, 또.
아, 좋아.
이 번 스턴?
일 수가. 오.
일.
아, 뭐 하루 종일 떠 있나?
일짤.
어, 사. 버릴게요. 버릴 수 있어?
영배 어디 가요?
응? 어, 그거 뭐 있어?
전부 이십 초 쿨. 쿨 와요.
없어. 신속?
어, 어, 주세요.
이. 일. 일 또 온다.
나 충이 없어.
아, 안 돼.
아,
다시 언니 맞아. 언니 전보. 아니다, 언니 방어.
나 방어다, 방어.
어, 일.
방, 방어 깨졌어.
언니 전보. 언니 전보. 언니 전보.
점, 수다.
일단피.
전부 꿀이야.
오케이.
응, 됐어, 됐어.
아우,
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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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
지훈이 초보면 바로 써.
십삼 초.
이, 이.
차단 와서 차단 먼저.
안 돼.
아, 이, 일단 버리고.
안 돼.
네.
삼. 이 다시 와요. 이.
차단 올렸어, 일단.
지훈이 계속.
일단.
삼, 일. 삼. 지훈이 안 죽어.
나 죽어.
사.
잘 간결.
와요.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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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.
봐봐.
사 버리고 일.
동생이 나.
누나 전보. 일 딸.
아, 좀 움직이자.
일 버리고 이.
나 폭주? 아니, 폭주?
나 기사.
이, 사, 사, 사.
일 번 스턴.
사, 누나 돌아요. 누나 쏘아.
일 번 일어나고, 나 넘어졌어.
일, 일, 이, 삼. 아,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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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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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. 다 땡기고.
아, 제 침묵에 마무리하세요.
오.
또 걸려. 또 걸려.
좀,
쟤네 많이 보여.
한다는 말도 있고, 햄 좋다 그래.
필드에서.
응? 걔네 카마냐 땡겼다.
아까?
어? 어?
어,
어, 뭐야? 사 번?
미친놈이야.
사 번, 사 번, 사 번.
후속조.
야, 우리 간다.
오케이. 이.
나는.
어. 이 딸이야.
이호진.
신속 발라잖아.
오케이, 오케이.
일, 일. 일.
일 들어왔어. 넘어진다, 이거. 계약, 계약 깰 거야.
어.
반사, 아, 그 전보 줘야 돼, 전보.
일 전보. 이, 이 같이.
짤. 이 같이 다음.
오, 오, 오.
짤. 야, 치유 그거 없다?
어.
언니 떴는데 통해 안 돼?
청에는 없다고?
삼, 삼, 번, 삼 번, 삼 번, 삼 번.
칠짤.
삼 번. 오,
내 육각 이거 그냥 아니, 무빙이 아니라 치유가 무빙하다가 그거 졌어.
사,
수루 깔아.
어.
이, 사. 아니야, 오, 오, 오.
꿀벌. 언니 해서
삼, 이,
다시 와.
소부했어, 소부. 바로 올게.
어.
일,
일 가는 중. 일 넘어져.
일 저고.
나 삼, 사 번이 나야?
네.
언니 뒤로 빠져.
응.
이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 들어오다. 이.
야, 해봐.
계속 넘어진다.
내, 내
다시 와야 돼.
아,
치유 묶어놓게.
누나 다시 오세요, 그냥.
응.
칠짤.
이. 땡겨. 바로 삼.
사 분대.
사.
네.
언니 이번 판 빨리.
우리 들어갈게요. 바로 들어갈게요. 사, 사, 사.
사.
바로 버리고 일.
판다, 판다.
일.
일 달.
이.
다이.
지훈이 일단 수가.
우리 류, 아, 묘진 끝났어.
인감이 나 떴어. 나 떴어. 나 떴어.
내려와. 뒤로 빠져, 뒤로.
영배다. 영배 전보. 삼 번, 삼 번, 삼 번, 삼 번 가.
나이스.
이달피.
삼 번 먼저.
한 번 다이.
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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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. 아니다. 오 가자, 오.
아이고, 아이고.
일자.
오케이. 오.
애들 이판 접었다.
아.
라자에 잡자. 같이 가자.
어, 우리는 이 번.
이건 알았어.
자, 들어갈게요, 우리가. 오고.
뭐야.
수포 끊었어? 어. 나 불러있어. 어, 정보.
이호진.
일 번, 이 번, 이 번.
야, 일 가자. 일 같이 가자. 일 같이 가자.
아니, 정보 빠졌잖아.
나 그래, 그래. 이 가자, 그러면 이.
이 번, 이 번.
나 공변. 버려, 버려.
이 짤.
일단 버려, 버려.
음.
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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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
일, 일 짤.
어, 삼.
언니 방어 줄게, 그냥 한번.
어디 가냐, 씨.
좋아요. 방어 수박해놓을게.
뭐야, 이 번 일어났다. 이 번, 이 번, 이 번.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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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 삼 딸. 육. 사. 되게 외롭게 누나 때리고 있네요.
아니, 나 방어인데도 막 계속 툭툭 평소.
자, 와요. 갈게요.
왜 나야. 나 가자. 일 가자, 일.
육, 일, 일, 일.
일 짤.
이.
하지 마.
완절.
이번 띵이야.
완절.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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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
삼, 삼 뛰어요.
수폭.
이, 이 가자. 이.
아이고.
아, 된다. 미쳤냐, 이거? 건너? 아, 하지 마.
내 딜이 없어. 괜찮아.
지훈이 아파. 아, 찰랑이 아파.
안 아파. 안 아파.
아, 나 괜찮아.
안 아파. 괜찮아.
겁나 딸피였어.
아, 나 씨, 그거 먹었어.
오, 오,
미약 먹었어.
육,
씨, 먹었어. 그만해봐. 엄마.
사.
엄마.
범성이 멍청이 혼자 들어오잖아. 갈게요.
나.
이 번, 이 번,
너 일 번이야?
이호진.
방금 이거 깼다. 딜하면 돼.
일.
아, 왜?
이거 삼 번 보세요. 이 번, 이 번. 바로 삼 번. 다시 자빠져. 한 번 더 당겨.
이 새끼들. 어,
오.
칠 짤?
오케이. 사.
그만해. 아파.
영배 딜 개세다.
들어가.
일 번부터.
일 번 짤.
이.
여기.
뭐 일, 이 번 사라졌어.
일 번 녹았어요.
이. 이 죽었네. 삼.
어.
괜찮아, 안 죽어. 목 잡아요? 어.